성찬식은 세례식과 더불어 우리 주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교회의 두 가지 성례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빵과 포도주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음을 가리키는 표지판과도 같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거행되는 성찬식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예수님과 연합된 지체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단순히 우리가 주일 예배에 출석하고 성찬식에 참석하는 사람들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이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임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자유를 기억하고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로서 우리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 참여하는 인생으로 거듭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을 발견하는 거룩한 감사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